SCP 보안 등급 시즌1. 이번에도 SCP 만화인데요. 썸네일 아주 기가 막힙니다. 자, 그러면은 어떤 퀄리티의 만화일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얘 뭐지? 173 격리상태 활성화, 008 활성화, SCP 감시기지가 맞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기지는 G16 기지라고 하네요. 근데 갑자기 008 격리 해체 단계, 173 격리 해체 단계, 610 격리 해체 단계. 제길 뭐야? 아, 안돼! 안돼! 오류 격리 해체! 제길 이건 못 고쳐! 아, 알립니다. 현재 682 제외 모든 SCP들의 격리가 해체되었습니다. 다시 반복한다. 기지 내에 있는 보안부 기동특무대들은 SCP 재격리 절차를 밟도록. 내 인생 최악의 날인 것 같군. 떨려. 놈들이 들어닥치면 방패로 그들을 밀쳐내십시오. 다들 살아서 보자. 기동특무대가 더 필요해. 제길, 이게 꿈이길. 이게 무슨 상황이야? 이 안에 반란군과 GRU군이 있다. 문이 열리는 즉시 사살한다. 이 사건 이후 혼돈의 반란 조직은 공산당 세력인 GPU 단체와 손재를 갖고 이 첩보를 받은 SCP 재단은 경계 보안이 매우 매우 심해진다. 아주 좋습니다. 수련동지께서 기뻐하실 겁니다. 우리 힘을 합쳐서 재단을 칩시다. 재단 놈들 이제 끝이다. 저것들이 감히! 현재 재단의 상황은 어떨까? 한번 처음부터 끝까지 만화로 알아보도록 하자. 222번 죄수, 자네는 너무 큰 죄를 저질렀어. 뭐 기억은 못하겠지만 말이야. 아무것도 기억 안 나요. 머리는 아프고. 빨리빨리 움직이기나 해. 221번 죄수. 이봐, 오늘 내 아내 생일인데 자네도 생일 파티에 참석하겠나? 아, 마침 말 것도 없었는데 잘 됐군요. 제가 돕겠습니다. 검사받고 들어가서 쉬면 돼. 네? 네? 빨리 왔군. 여기서 검사받고 들어가라고. 알겠어? 우리 아래층 식당에서 밥이나 먹을까? 내가 사줄게. 웬일이야? 나야 좋지. 가만히 있어. 221번 죄수. 수색 검사한다. 아, 네. 무서워. 잠시 대기. 네, 알겠어요. 통신 221번 죄수 검문 통과. 221번 검문 통과. CDC분 열어주길 바람. 휴, 괜찮군. 뭐해? 빨리빨리 안 들어가? 아, 네네, 들어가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오늘하고 내일까지 전등공사를 한다더군. 아, 시스템 작동이 또 에러났나봐. 눈부셔. 뭐야, 또 정전이야? 오늘부터 내일까지 시스템 불안정할 거래. 젠장. 뭐야? 당신을 찾으러 왔다. 나는 대장님과 얘기를 해야겠어. 우리를 따라와라. 저놈인가? 빨리 데리고 나가자. 곧 있으면 기동특무대가 지원올 거야. 221번 죄수를 데리고 나갔습니다. 뭐야, 너 괜찮아? 으아! 뭐, 221번 죄수 문제 있어? 문제 있으면 의료실로 같이 가지. 아, 아닙니다. 아휴, 꿈이었구나. 반갑다. 지금부터 방검사를 실시하겠다. 142번 죄수 가만히 못 있나? 치, 가만히 있을게요. 깨끗하네. 이봐, 어제 카멜스 평화님께서 SCP-178에 의해 사망했다는 소식 아니야? 나는 그때 퇴근했어가지고 잘 모르겠네. 근데 사실이야? 아, 심심해. SCP-178? 그게 뭐죠? 나도 몰라. 쟤네들이 안 알려줘. 기밀이다 뭐라면서. 기밀? 디클 주제에 쟤네들이 뭐냐? 142번 죄수 방검사할 땐 조용히 해. 웬일이야? 아주 깨끗하네. 옛날엔 초코파이를 숨겼는데 말이야. 요즘 밥이 맛없는데 뭐 숨길 필요가 있겠어요? 자기가 죄수인지도 모르고. 에휴. 란이 요원님, 머드 박사님께서 빨리 오시라고 합니다. 뭐지? 뭐? 머드가? 알겠어, 간다고 해. 아이고, 오늘도 바쁘신가요? 잘 가세요. 네, 알겠습니다. 그것만 마무리하고 오십시오. 어이란, 급한 거 같은데 빨리 가보게. 급한 거?
그게 뭐지? 뭐야, 처음 온 건가? 아, 네? 잘 모르겠는데. 근데 너는 참 신기하다. 제가 하긴 신기하고 특별하긴 하죠. 허허, 참 웃긴 재수네. 란, 빨리 와. 머드 박사님한테 가야 돼. 머드 박사님한테 가야 돼. 우리 먼저 간다. 알겠어. 먼저 가. 141번 재수, 너도 가. 불안하다. 잘 가요, 우리 경비 오빠들. 아, 나도 가라고? 네, 갈게요. 빨리 가. 제가 무슨 잘못을 했나요? 뭐 기억은 안 나겠지만 난 너를 안다. 네? 전 당신을 모릅니다. 천천히 여기서 생활하면 알게 될 거야. 142번 죄수가 널 도와줄 거고. 알겠습니다. 나가자. 네, 알겠습니다. 시설 밖에. 왜 이렇게 늦었어? 아, 죄송합니다. 방검사 마무리하느라. 저 화장실 지금 갈 수 있습니까? 미안하지만 지금은 못 가. 자, 102번 죄수, 어제 실험 고맙네. 네. 아, 또 실험인가? 지루해. 야, 너 여기 처음이지? 내가 도와줄게. 아, 네, 감사합니다. 81번 죄수, 내일 087 실험이 있으니 준비해. 네, 그러죠. <laughs> 오늘이 이 사람의 마지막일 수도 있겠군요. 오늘이 마지막일 수도 있어. 네? 네? 087 무섭다고 들었는데 일단 나랑 같이 평호의 사무실로 가야겠어. 평호의님이요? 뭐지? 뭐야? 69번 죄수 왜 뛰는 거야? 일단 여기는 뭐지? 잠시만요. 빨리 말해. 긴급 뉴스입니다. 긴급 뉴스. 뭐? 66번 일행이 왔다. 야야, 조용히 해. 아, 나 시끄러 죽겠네. 컥. 아, 오빠 살살해. 빨리빨리 들어와. 뭘 봐? 비켜. 빨리빨리 들어오기나 해. 죽기 싫음. 아, 실험시키네. 죽인다 진짜. 오빠 그냥 똑같이 한 다음 죽여줘. 66번 죄수들은 건달 죄수 같아요. 66번 죄수 통과. 아, 제길. 어떻게 살아남았지? 축하한다. 66번 죄수. 아, 상부에서 왜 이놈을 안 죽이는 거야? 끈질긴 놈. 축하하면 날 풀어주던가 내가 죽여줄까? 너도 빨리 들어와. 아, 뭐하냐? 들어오라고. 아, 나 진짜 열받네. 무서워. 뭐야 쟤는? 쟤네들? 조심해야 될 것 같아. 나한테 시비 털면 그때 내가 죽더라도 널 죽인다. 뭐? 아, 살아 돌아왔군. 아, 참. 뭘 봐요? 뭘 봐? 뭐야, 살았네? 어떡해. 분명히 죽을 확률의 실험이었을 텐데? 뭐야? 에휴, 여기서 내가 선배인데 또 저짓한다. 방금 뭐냐, 쟤는 한 놈 누구야? 빨리 안 나와? 저기서 들렸는데. 아, 나 누구야? 전데요? 야, 뭐해? 이봐, 그걸 말하면 너 뭐하는 거야? 재단 요원까지 눈치를 보고 있습니다. 저놈이 이제 지켰구만. 아, 저 녀석 뭐지? 하던 얘기나 계속 하시죠. 그래. 아, 살아 돌아왔는데 열받게 하네. 아, 진짜 제대로 망했군. 상부에서는 왜 안 죽이는 거예요? 야, 너희들 이제 큰일 났다. 뭐야, 쌤. 어이, 아저씨 좀 비켜봐. 뭐하는? 아씨, 뭔데? 너냐? 다이 깔래? 뭐야? 예, 저입니다. 어떡하지? 이봐! 아, 쟨 죽었다. 상부에서 안 죽이는 건 내가 그걸 어떻게 알아? 난 레벨 1이라고. 모르시면 어떡해요? 일날 것 같은데.
레리평현님께서 자네를 뵙고 싶다고 말씀하시더군. 알겠습니다. 아, 일나기 전에 내가 나서야겠어. 어이, 죽고 싶어? 아니, 비켜! 저기 싸우시면 박사님 빨리 대피하시죠. 아, 알겠네. 저것들 뭔 짓거리 하는 거야? 이봐, 란유원 뒤에! 자, 입고 나가시는 잠시 비키시죠. 야! 43번 형님! 44번? 44번? 젠장 큰일이야. 경비대! 네! 제가 무슨 잘못이라도. 멈춰. 빨간불이다 이놈아. 아, 놔라. 비켜. 내가 죽인다. 뭐야? 이거 어떻게 처리하나? 아, 아야! 와, 살벌하다. 큰일이야. CDC에서 나가세요. 그리고 진압부대 좀 지원 요청해주세요. 알겠네. 빨리빨리 움직여. 네. 그냥 죽여버리자고. 당장 멈춰. 너 가만히 있어. 살려주세요. 당장 멈추지 않으면 사살하겠다. 대피해야 돼. 빨리. 심각하군. 주먹으로 때려 죽이기 전에 놔라. 3, 2. 그 전에 내가 먼저 죽여줄게. 야, 장난으로 말하냐? 아, 아니요. 처리해버려. 안 멈추면 사살하겠다. 5, 4, 3. 어이, 저기 총 겨눈 거 안 보여? 아, 아쉽군. 살려주세요. 아, 야, 너도 멈춰. 난 멈춰 있었다고. 이 녀석들이. 너희는 재단 규칙을 어겼다. 지금부터 방 밖으로 나올 생각도 하지 마. 실험 외 밖에 나올 생각도 하지 마라. 한편 반란기지 부대장님, GRU 소속 인원들이 왔습니다. GRU라. 반가운 이름이군. 가지. 네, 알겠습니다. 걔네들이 우리 기지로 왜 온 거야? 아, 뭐 부탁이 있다고 해서 왔나봐요. 무장했나? 무장병이 여러 명 있긴 합니다만 돈가방 들고 온 병사도 있었어요. 무슨 일입니까? 대충 설명을 하자면 거래를 하러 왔어요. 회의실로 가시면 됩니다. 거래라. 자세한 건 저희도 잘 모릅니다. 당신이 부대장입니까? 예, 내가 부대장이요. 갑시다. 저자가 부대장? 부대장이라고? 어허, 자네로구만. 아, 상무응답바람. 현재 부대장과 GPU 대장이랑 회의실에서 만났다 이상. 그래요, 내가 부대장인데 당신이 GRU 대장인가? 대장님, 데리고 왔어요. 오셨네. 어디서 기어 들어왔지? 뭐야? 총을! 인사가 참 특이한데? 지금 상황이 심각하다. 서로 총을! 가만히 있어. 이봐! 총 버려. 머리통 날아가기 전에 네가 총 버려. 네가 버려. 네가 버려. 네가 버려. 네가 버려. 두두두두. 심각한데? 그래, 심각하지. 여기서 날 쏘면 SCP 재단이 더 이득일 거요. 우리는 조약을 맺으러 왔소. 일단 당신들이 뭔 짓을 하려고. 무슨 조약이요? 진정하고 총 내리세요. 총 내리쇼. 뭐? 조약? 이놈들이. 하, 쏘면 방아쇠 당기면 그만이다. 그냥 가만히 있자고. 너는 그냥 가만히 있어! 아, 알겠소. 너희가 무슨 짓을 하려고? 가만히 있을 테니 진정 좀 하시오. 우리가 힘을 합쳐 SCP 재단을 우리 손으로 오게 하는 것이오. 어떠한가? 힘을 합친다고? 그건 좋은데 우리 애들 몸값 비싼 거 알지? 100억 어떠한가? 안 돼. 더 올려라. 죽기 싫으면. 400억. 400억? 두 배 올려. 800억으로 하세. 적당히 올려야지. 800억은 심하지 않나? 줬소. 800억으로 끝내지. 내일 군사 끌고 우리 기지로 오시오. 훈련하게. 좋군. 내일 10시까지 도착하지.
대장님, 800억은 그냥 동맹하면 됐어. 세력만 커지면 좋으니. 다시 SCP 재단의 상황. 126번 죄수 가만히 있도록. 네, 이 녀석 검사해. 네, 알겠습니다. SCP-178 격리 활성화. 격리 상태 안전. 제어실에 알린다. 178 격리실 입구 문 좀 열어주길 바람. 126번 죄수 움직여. 네, 알겠습니다. 가지. 126번 빨리빨리 움직이지 못해? 아, 죄송합니다. 잠시 멍을 때렸네요. 죄수라고 곱게 다룰 줄 알아? 빨리 움직여. 어이, 우린 다른 임무나 하러 가자고. 자, 나가시죠. 실험이 곧 시작될 테니. 이봐, 시간이 없어. 빨리 가자고. 알겠어. 120번 죄수 빨리 안 들어가면 고문할 거다. 곧 실험 시작이야. 빨리빨리 움직여. 네. 6초 뒤 실험 시작하겠습니다. 아, 긴장돼. 3초. 준비. 178 실험 시작합니다. 독립체에게 자극을 주는 행동을 하지 마십시오. 알립니다. 178 실험을 시작하였습니다. 여전히 그랬듯 독립체들에게 자극을 줄 만한 행동, 반응을 보이지 마십시오. 늘 하던 대로 그대로 하시길 바랍니다. 178 격리 해체 단계. 실험 시작인가? 걱정할 필요 없겠군. 실험 단계. 그들은 178 실험을 무사히 끝낼 수 있을까? 오늘 여기까지. 다음 화에 기대됩니다. 하고 이렇게 끝나버렸는데 영혼을 갈아놓은 만화 같네요, <laughs> 여러분들. 아니, 만화의 퀄리티가 좋아지는 건 좋은데 결말이 바로 안 나와서 아쉽단 말이야. 자, 그러면은 다음 화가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